할렐루야. 오늘은 안식일을 거룩하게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도록 하겠습니다. 1960년이니까 지금부터 한 60년 된 전이 되네요. 벌써 7월에 우리나라에서 있었던 일이라고 합니다. 1956년 미국 장로교회에서, 미국 고신측 장로교회입니다. 한국으로 파송하였던 장로교 선교사인 스푸너 선교사라는 사람이 있었는데요. 이 선교사님이 이제 4년 동안에 그의 사역을 다 마치고 그의 가족들과 함께 미국으로 돌아가게 되었다고 합니다. 근데 그 돌아가는 것도 그 당시만 해도 비행기가 제대로 있었나요? 부산에서 배를 타고 미국으로 건너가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마침 그 배가 출항하는 날이 주일 아침이었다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 이 고신측 장로교 목사님들 중 일반 교회에서 목회하시는 목사님들은 한 분도 환송을 하러 나올 수가 없었다는 것입니다. 왜 못 나왔겠습니까? 예, 주일날 예배 집례해야 되니까. 본인들이 담임하는 교회에서 예배를 집례해야 되니까 나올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 그 사실을 안 장로교 고신교단의 신학교인 고려신학교, 지금은 고신대학교가 되었습니다만 부산에 있습니다. <clears throat> 바로 그 고신대학교의 전신인 고신신학교에 그 당시 교장이자 또 교수로 계셨던 박윤선 목사님이라는 분이 계신데요. 한번 볼까요? 이렇게 생긴 분입니다. 이 목사님이 자신은 교회를 담임한 것이 아니라 대학 교수이기 때문에 소속 목사님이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는 설교를 하지 않아도 되니까 목회자를 대표하는 마음으로 부두에 찾아가서 스푸너 선교사님의 가족들과 함께 정말 감사한 마음으로 그 4년의 사역에 대해서 감사한 마음으로 환송 예배를 드렸다는 것입니다. 그리고는 스푸너 선교사님의 가족들이 배를 타고 떠나기까지 기다렸다가 그 배가 항구에서 벗어날 때에 손을 후둣가에서 손을 흔들어주며 환송을 해 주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 시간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많이 길어졌겠죠. 그래서 박유순 목사님은 자신이 소속된 교회에 나가 주일 예배를 드리기에는 이미 시간이 다 지나버렸으니까 드리지 못하고 그냥 집으로 돌아가셨다고 합니다만, 그런데 나중에 어떤 사람이 이 사실을 장로교회 총회인 노회에다가 일러 바쳤다는 것입니다. 그래 총회 이 고신총회와 신학교 이사에서는 이 사실을 문제 삼아 박윤선 목사님의 신학교 교장직과 교수직을 박탈해버렸다고 합니다만, 그러면 장로교 고신총회 총회와 이게 무슨 소리입니까? 학교와 이사에서는 박 목사님의 어떤 부분을 문제 삼아서 이런 결정을 내렸는가 하니 그것은 바로 오늘 본문에 나오는 말씀 때문이었습니다. 오늘 본문 8절 말씀 앞을 보시면 같이 읽어보실까요? 시작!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켜라. 아멘. 무슨 말씀입니까? 이는 하나님의 십계명의 네 번째 계명으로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라라는 말씀입니다만, 그런데 박 목사님은 분명히 하나님께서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라고 하시는데도 불구하고 소속된 교회에서 공적 예배를 드리지 않은 것은, 이렇게 11시 예배, 9시 예배를 드리지 않은 것은 안식일을 지키지 않은 것이니 학생을 가르칠 자격이 없다. 그렇게 해서 교수직과 학장직을 파면해버렸다는 거예요. 그래 박 목사님은 이에 대해서 항변하기를 자신은 비록 섬기던 교회에서 드리는 공적 예배는 참석하지 못했지만 선교사님 가족과 함께 모여 예배를 드렸고 또 그처럼 배웅하는 모습을 통하여 하나님 말씀하신 자비를 베푸는 일도 했으니 자신은 잘못이 없다라고 주장을 했습니다만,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박 목사님의 항변은 받아들여지지 않았고 고신총회와 이사회, 고신신학교 이사의 결정대로 이분은 교장직과 교수직에서 쫓겨나셔서 결국 고신측 총회를 떠나시게 되었다라고 합니다만, 그러면 여러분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이 박 목사님처럼 주일날 자신이 섬기던 교회에서 드리는 공적 예배를 참석하지 않은 것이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라는 하나님의 명령을 어긴 것일까요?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예. <laughs> 어긴 거라 생각한다. 예. 그럴 수도 있죠. 예. 과연 공적 예배를 참석하는 것이 어긴 것일까? 진정한 의미는 뭘까? 바라기로 오늘 이 말씀을 통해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킨다는 의미를 바로 알고 안식일을 하나님의 뜻대로 보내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그러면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라고 하신 말씀의 의미는 무엇인지 그 내용을 살펴보면요. 먼저 첫째로 앞을 보시며 같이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라는 말씀의 의미는 우리들의 마음이 온전히 하나님께 있는 날로 삼으라는 것입니다. 무슨 말씀입니까? 우리들의 마음이 온전히 하나님께 있는 날로 삼으라는 것입니다.
마가복음 2장 23절로 24절 말씀 앞을 보시며 한번 같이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안식일에 예수께서 밀밭 사이로 지나가실새 그의 제자들이 길을 열며 이삭을 자르니 바리새인들이 예수께 말하되 보시오, 저들이 어찌하여 안식일에 하지 못할 일을 하나이까. 아멘. 무슨 말씀입니까? 이는 안식일날 예수님과 제자들이 길을 가시다가 밀밭 사이를 지나게 되셨는데요. 이 밀밭이 이 밀이 자라가지고 가는 길을 가로막을 정도로 많이 무성하게 자랐다는 거예요. 그러자 제자들이 예수님이 갈 수 있도록 밀을 좀 꺾어서 길을 이렇게 마련해 주었다는 것인데, 그러자 이를 지켜본 바리새인들이 이걸 갖고 문제를 삼습니다. 안식일 날은 노동을 하지 말라고 한 것인데 이렇게 밀 이삭을 꺾은 것이 했으니 이건 노동을 한 것이니 문제가 된다. 이걸 가만히 두어서 되겠느냐라고 지금 따지고 있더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재미난 사실은요, 하나님이 주신 율법에 어디에도 보아도 주일날 밀 이삭을 꺾었다고, 길을 가기 위해서 길을 꺾었다고 그것을 문제 삼지는 않더라는 거예요. 대신 레위기 23장 3절 말씀에 보면요, 안식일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 한번 레위기 23장 3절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보실까요? 시작. 엿새 동안은 일할 것이요 일곱째 날은 쉴 안식일이니 성회의 날이라. 너희는 아무 일도 하지 말라. 이는 너희가 거주하는 각처에서 지킬 여호와의 안식일이니라. 아멘. 무슨 말씀입니까? 여기에 보면 단순히 안식일에는 일하지 말라고 하시더라는 거예요. 왜 일하지 말라 하느냐? 하나님께 성회로 예배로 모이는 날이기 때문에 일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또 안식일에 대해 거론한 다른 말씀인 출애굽기 34장 21절 말씀도 마찬가지예요. 21절 말씀 한번 읽어보실까요? 시작. 너는 엿새 동안 일하고 일곱째 날에는 쉴지니 밭 갈 때나 거둘 때에도 쉴지며. 아멘. 무슨 말씀입니까? 이 말도 안식일에 밭에 나가지 일하지 말라. 일곱째 날은 쉬는 날이니 안식일에 일하지 말라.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켜라. 무슨 이야기입니까? 일곱째 날에는 일을 놓고 하나님을 섬기는 날로 삼으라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지 밀이삭 꺾는 것 자체가 문제가 아니더라는 거예요. 하지만 유대인들은 이러한 하나님의 말씀을 나름대로 확대 해석을 합니다. 그래서 부칙을 만드는데 그 부칙이 몇 가지냐? 219가지나 됩니다. 그 부칙을 기록한 책이 미시나라는 책인데요. 이 책에 보면 재미있습니다. 어떻게 되어 있느냐? 안식일에는 씨 뿌리는 일이나 수확하는 일을 하지 말라. 타작하는 일을 하지 말라. 양털 깎는 일을 하지 말라. 맷돌질 하지 말라. 빵 만들지 말라. 뭐 여기까지 이해갑니다. 일하지 않아 하지 말라 했으니까. 근데 그 다음 뭐라 하느냐? 또 이런 조항까지 있더라는 겁니다. 어린아이를 안식일에 안아주는 것은 좋으나 어린아이가 책을 들고 있는 것을 안아주면 노동하는 것이니 안아주면 안 된다. 안식일을 범하는 거라는 거예요.
책을 들면 이게 노동이기 때문에 안식일을 범하는 거예요. 또 장님이 지팡이를 들고 있는 건 좋아하나 눈을 뜬 사람이 지팡이를 짚고 있는 것은 노동을 하는 것이니 안식일을 범하는 것이라는 거다. 더 기가 막힌 것은요, 바느질 하다 보면 여러분 혹시 바느질에 옷에 이렇게 끼워 놓을 때 있지 않습니까? 바쁜 일이 있다 보면. 근데 바느질에 끼워진 옷을 입고 외출하면은 이것은 바늘을 옮기는 일을 한 것이 안식일을 어기는 일을 했다는 것입니다. 유대인들은 이런 부칙을 지켜놓고 그것을 아주 중요하게 생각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뭐라 하냐, 이들을 장로의 유전이라고 해가지고 이것을 지키지 않으면 안식일을 불경하게 지킨 걸로 생각하고는 그들을 돌팔매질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런 잣대로 가지고 지금 예수님의 제자께 예수님께 나와서 당신의 제자가 지금 밀이삭을 꺾었으니 이것은 가만두면 안 된다, 율법으로 정죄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만, 하지만 예수님은 이들에게 분명히 말씀을 하십니다. 마가복음 2장 28절 말씀 앞을 보시며 같이 읽어보실까요? 시작! 이러므로 인자는 안식일에도 주인이니라. 아멘. 무슨 말씀입니까? 아주 중요한 말씀입니다. 우리의 주님이신 예수님께서는 안식일의 주인이라는 거예요. 다시 말해 하나님께서 안식일 날 일하지 말라고 하신 것은 일을 한다고 하나님을 섬기는 일을 등한시할까 봐 그렇게 말씀하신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따라서 바르게 안식일을 지킨다는 것은 무엇을 안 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안식일의 주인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진정으로 하나님의 아들로 모시고 마음을 다하여 하나님을 찬양하며 섬기는 모습, 바로 그 모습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마음을 다하여 섬긴다고 하니 생각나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과거에 예아집에서 읽었던 이야기입니다만 그 내용이 보니까 이렇더라고요. 부인을 먼저 하늘나라로 보내고 혼자 사는, 시골에서 혼자 사는 할아버님이 계셨다는 거예요. 근데 자녀가 3명인데 둘째, 셋째는 용돈을 못 주고 큰 아들만 30만 원씩 꼬박꼬박 용돈을 보내주는 겁니다. 이게 얼마나 감사하겠습니까? 없는 살림에 30만 원씩 보내주니요. 지금 30만 원이 아니라 십몇 년 전 30만 원이 큰 돈 아닙니까? 이 할아버지 너무 고마워서요. 아들한테 항상 애야 미안하고 고맙다 고맙다. 그리고 또 하나 며느라기한테 고맙다고 해줘라. 왜 그렇습니까? 아무리 아들이 줄라 해도 누가 반대하면 안 됩니까? 며느리가 반대하면 안 돼요. 며느리가 해라 하니까 고맙다. 그리고는 만나는 사람마다 우리 며느리가 이렇게 좋은 며느리라고 칭찬하며 다니셨다는 겁니다. 이런 며느리 없다고.
그러다가 한 번은 서울로 올라갈 일이 있어서 아들 집에 머물게 됐는데 아들은 출근하고 며느리는 외출하고 아무도 없는 상태에서 TV 틀어놓고 앉아있다가 TV도 뭐 계속 보면 뭐 질리지 않습니까? 심심해서 뭐 딴 거 없나 보는데 저쪽에 책 한 권이 저쪽에 있더라는 거예요. 그게 뭔가 싶어 봤더니 이게 가계부더라는 겁니다. 그 가계부에 보니까 이렇게 내용들이 뭘 썼는지 있는데 그게 뭐 먹고 사나 싶어서 이렇게 한번 이렇게 훑어보고 있는데 눈에 띄는 게 있더라는 거예요. 그게 매달 똑같은 항목으로 적혀 있는데 뭐냐면 강제부담금 30만 원 그래가더라고요. 강제부담금 30만 원, 강제부담금 30만 원. 이게 뭘까? 뭐기에 매달 30만 원씩 강제로 낼까? 생각을 하다가 가만히 돌아보니까 뭡니까? 자기에게 보내는 돈이더라는 거예요. 며느리가 자기에게 보내는 돈은 강제부담금이라고 생각을 하더라는 거예요. 할아버지는 얼마나 마음이 아프신지 떠난다는 이야기도 않고 고향으로 내려가 버리셨다고 합니다. 아마 그 다음부터는 30만 원 붙이지 말라 그러셨을 거예요. 여러분, 아무리 용돈 30만 원씩을 아버님께 붙여주면 뭐 합니까? 또 서울집으로 모셔 진수성찬을 대접하고 옷을 사드리고 좋은 데 구경시켜드리면 뭐 합니까? 마음 자세가 이래가지고는 아무런 의미가 없는 것입니다. 이는 또한 하나님 앞에 나와 안식일, 즉 주일을 지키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무리 안식일 날 내가 섬기는 내 교회에서, 내가 섬기는 교회에서 목욕을 하고 깨끗한 옷을 입고 많은 헌금을 준비하고 일찍 교회 나오면 뭐합니까? 그 마음의 중심에 하나님을 진심으로 만나기를 원하고 하나님께 진심으로 경배드리기를 원하며 오늘 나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진정으로 듣기를 원하는 마음이 없다고 한다면 그것은 하나님 보시기에 아무런 의미가 없는 것입니다. 그저 주일날 교회 나와 앉아있다가 가는 것에 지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4장 23절로 24절을 말씀해 보면요, 주님은 우리가 주일날 하나님께 드릴 합당한 예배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우리 요한복음 4장 23절로 24절 말씀 앞을 보시며 같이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아멘. 무슨 말씀입니까? 주일날 하나님 앞에 나오는 자는 하나님께 예배드리기를 원하는 자는, 하나님께 주일을 구별하게 드리기를 원하는 자는 먼저 영과 진실로 진정으로 하나님을 만나기를 소망하는 마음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께 드려지기를 소망하는 마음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진정으로 하나님을 찾는 마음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 마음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그 모습으로 나오는 주일을 하나님께서 그 주일을 거룩하게 보내시는 것으로 인정하시며 축복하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우리는 습관처럼 예배를 드립니다만 그건 아닙니다. 내가 섬기는 교회 나오기만 하면 되는 겁니까? 예배 자리에 참석만 하고 앉아있으면 되는 겁니까? 그게 그 일을 거룩하게 지키는 것입니까? 아닙니다. 하나님이 어떤 예배에 축복하셨습니까? 아브라함이 예배를 축복하신대요. 아브라함이 어떻게 예배를 드렸습니까? 조카 롯이 기름진 땅, 소돔과 고모라 땅을 선택하고 가버렸습니다. 자기에게 남겨진 메마른 땅밖에 없었습니다. 근데 그 메마른 땅에 대해서 불평하고 원망하지 않고 안식일 주일이니까 그는 그곳에 제단을 쌓고 하나님 앞에 감사 예배를 드립니다. 하나님 만나기를 소망합니다. 그러자 하나님 어떻게 하십니까? 그런 아브라함을 축복하시더라는 거예요. 그런 아브라함을 복의 근원으로 인정하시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안식일이니까 주일이니까 교회 나오고 주일이니까 뭘 하고 뭘 안 하고 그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우리의 마음이 먼저 하나님을 간절히 사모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주님 앞에 나오며 예배드리며 하루를 보낼 때 하나님은 그 주일을 거룩한 주일이라고 인정하실 것이고 우리의 드리는 예배가, 우리가 드리는 찬양이, 우리의 삶이 하나님 기뻐 받으시며 축복하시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바라기는 안식일, 이 주일, 이 거룩한 주일, 진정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께 있는, 하나님께 우리의 마음과 정성을 다하여 드리는 그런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둘째로 또 하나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라는 말씀의 의미는 뭐냐? 앞 보시 가시겠습니다. 시작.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라는 말씀의 의미는 우리들이 하나님이 기뻐하신 일을 하는 날로 삼으라는 것입니다. 또 하나는 뭐냐? 하나님이 기뻐하신 일을 하는 날로 삼으라는 것입니다. 우리 마태복음 12장 9절로 10절 말씀 우리 앞을 보시며 같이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거기에서 떠나 그들이 회당에 들어가시니 한쪽 손 마른 사람이 있는지라 사람들이 예수를 고발하려 하여 물어 이르되 안식일에 병 고치는 것이 옳으니이까. 아멘. 무슨 말씀입니까? 이 말씀도 바리새인들이 또 트집을 잡고 있는 겁니다. 안식일에 일하는 것을 가지고. 왜 그러느냐? 안식일 날 회당에 와서 예수님이 말씀을 전하시는데 눈치를 보니까 손 말라서 손이 병든 사람을 고칠 것 같거든요. 고치려 하거든요. 그래서 문제를 삼습니다. 손 마른 사람을 고치는 것은 안식일을 범하는 거 아닙니까? 일하지 말라고 하시는데 범하는 거 아닙니까? 라고 문제를 삼습니다.
그러자 주님은 이런 바리새인들에게 뭐라고 대답을 하셨냐니, 우리 한번 볼까요? 마태복음 12장 7절 말씀 앞을 보시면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나는 자비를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하신 뜻을 너희가 알았더라면 무지한 자를 정죄하지 아니하였으리라. 아멘. 무슨 말씀이에요? 나는 자비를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건 뭡니까? 하나님이 원하시는 자비를 베푸는 거라는 거예요. 다시 말해 안식일날 아무것도 하지 않고 가만히 누워 쉬는 것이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는 것이 아니라, 제사만 드리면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하는 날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5장 23절로 24절 말씀에 보면요, 주님은 사람들에게 산상수훈을 가르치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 한번 마태복음 5장 23절 24절 말씀 앞을 보시며 같이 읽어보실까요? 시작. 예물을 제단에 드리다가 거기서 내 형제에게 원망 들을 만한 일이 있는 것이 생각나거든 예물을 제단 앞에 두고 먼저 가서 형제와 화목하고 그 후에 와서 예물을 드리라. 아멘. 무슨 말씀입니까? 주일날 예배가 중요하다. 예배하는 것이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게 뭐라는 겁니까? 하나님 뜻대로 화목하는 게 더 중요하다는 거예요. 평상시 그거 바쁘다고 못했으면 주일날이라도 가서 화목하고 오라는 거예요. 하나님 그거 기뻐하신다는 것입니다. 또 마태복음 12장 11절로 12절 말씀해 보도요, 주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 마태복음 12장 11절로 12절 말씀, 이 말씀도 같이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 중에 어떤 사람이 양 한 마리가 있어 안식일에 구덩이에 빠졌으면 끌어내지 않겠느냐? 사람이 양보다 얼마나 더 귀하냐? 그러므로 안식일에 선을 행하는 것이 옳으니라 하시고. 아멘. 무슨 말씀입니까? 안식일 말씀도 똑같은 말씀입니다. 안식일에 아무 일도 안 하고 예배만 드리고 누워서 쉬면 되는 것이 아니라 먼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바른 예배를 드린 후에 선을 행할 일이 있으면 선을 행하고, 어려운 사람을 도울 일이 있으면 평상시 못했으면 주일날 어려운 사람을 돕고, 또한 평상시 바빠서 복음 전하지 못했으면 주일날이라도 그 사람 찾아가 복음 전하는 일을 하라는 것입니다. 그 일을 하나님 기뻐하신다는 거예요. 그것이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는 일이라는 것입니다. 서울에서 목회하시는 한 목사님의 그 글을 읽다가 읽은 내용입니다만, 그 목사님은 그 글에서 무슨 이야기를 하느냐? 자신은 평생 살면서 잊지 못할 아주 귀한 인사를 받은 적이 있다라고 글을 적어놨습니다. 그게 어떤 인사를 받았기에 그랬냐 했더니, 그 인사는 어려운 사람들을 수용하는 시설의 원장님으로부터 받은 인사였다고 합니다. 조찬 모임, 기도 모임에 가셔서 앉았는데요. 이제 그 원장님이 이렇게 앉으셨다가 자신이 이렇게 써놨지 않습니까? 어느 교회 누구라고. 그러니까 어느 교회 목사님인 줄 알고는 와서 찾아와서 인사를 하시면서 뭐라고 하냐니까, 목사님 참 행복하시겠습니다 라고 하시더라는 거예요.
그래 갑자기 모르는 분이 찾아와가지고 나보고 참 행복하시겠습니다. 그러니까 뭐라고 이야기하게 됩니까? 저를 잘 아세요? 내 삶을 어떤지 아세요? 내가 뭐가 행복한지를 아세요? 물어보게 되지 않겠습니까? 저를 잘 아세요? 라고 물어보시다는 겁니다. 그러자 원장 선생님의 이야기가 뭐라냐면, 저는 목사님을 오늘 처음 뵙습니다. 하지만 저의 시설에 한 달에 한 번 주일 오후에 봉사로 오는 집사님이 계십니다. 그 집사님이 오셔서 언제 연세 많으신 분의 목욕도 시켜드리고요, 참으로 귀한 봉사를 하신 지 벌써 몇 년이 되셨습니다. 그래 왜 이렇게 귀한 봉사를 하냐고 물었더니 그분 말씀이, 저는 어느 교회를 다니고 있는데 우리 교회 목사님이 이렇게 하는 것이 주일을 복되게 보내는 것이라고 한번 말씀하셔서 그 말씀을 실천하려고 이렇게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봉사를 하니까 저도 기쁘고 시설에 계신 분도 기뻐하시고 또 하나님도 기뻐하시는 것 같아서 너무 좋다는 것입니다. 그래 목사님 말씀 듣기를 참 잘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라고 대답을 하더라는 거예요. 그래 그 대답을 듣고는 이 원장 선생님이 어떤 생각을 하시느냐, 그렇게 순종하며 헌신하는 교훈을 가진 목사님은 참 행복하시겠다 하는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인사를 드린 것입니다 라고 하더라는 것입니다. 그 글 후반에 목사님은 말씀하시더라고요. 내가 한참 동안 내가 목회하기를 잘했다라는 생각이 들면서 너무 기뻤다고 말입니다. 여러분, 자신이 전하는 말씀을 듣고는 한 달에 한 번 주일날 오후에 어려운 사람들을 위해 평상시 못하는 봉사를 하는 그 집사님, 그 모습을 알게 된 목사님은 얼마나 마음이 뿌듯하시겠습니까? 또 하나님의 나이는 주일을 그렇게 보내는 그 집사님의 모습에 무엇보다 하나님께서는 얼마나 기쁘시겠습니까? 여러분, 바로 이 모습이 또한 바른 주일을 보내는 성도의 모습인 것입니다. 평상시 바쁘다는 핑계로 못했던 일들, 주님 기뻐하신 일들, 하나님의 교회를 세우고 전도하고 어려운 사람을 돕고도 평상시는 바빠서 못하지 않습니까? 일들을 찾아 하며 그렇게 주일을 보내는 것. 예배드리고 들어가서 TV 보고 누워있는 것이 다가 아니라 이렇게 주일을 보내는 것. 그것이 또한 주일을 거룩하게 구별하게 보내는 것이고, 그 모습을 통해 하나님 기뻐하시며 우리를 축복하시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테레사 수녀를 잘 아실 겁니다. 한번 볼까요? 아시죠? 이분이 하신 말 중에 많은 참 유명한 말이 많이 있습니다만 저는 이 말이 참 좋습니다. 뭐라고 말씀하냐면, 하나님은 우리가 하는 일 속에서 담아놓은 사랑만 지켜보신다. 우리가 하는 일을 보시는 게 아니라 그 속에 담겨진 사랑을 보신다는 거예요.
즉 무슨 일을 했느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속에 얼마나 우리의 사랑이, 우리의 마음이 담겨 있느냐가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이는 비단 봉사나 헌신만이 아닐 것입니다. 우리가 주일을 보내는 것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우리가 주일을 얼마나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와서 예배드리며 구별하기를 원하는가? 얼마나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들을 행하기를 원하는가? 그걸 보고 계실 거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모습을 보고 우리가 드리는 예배를, 우리가 드리는 이 주일을 거룩하게 구별하여 드리는 모습으로 인정하시고 우리의 삶 속에 함께 하시며 우리가 드리는 기도와 우리가 드리는 예배와 우리가 드리는 찬양과 우리가 드리는 헌신을 받으시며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의 은혜로 축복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 시간 따라 하실까요? 집사님, 하나님을 진정 사랑하는 마음으로 예배를 드리시고 하나님을 진정 사랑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행하시는 주일로 드리시길 바랍니다. 그곳에 하나님의 기뻐하심과 하나님의 축복하심이 함께 하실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주일날 공적예배에 참석하고 그 다음 아무것도 안 하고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주일을 보내며 그렇게 예배를 드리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행하는 그 모습이 하나님 거룩하게 안식일을 구별하는 우리의 모습으로 인정하시고 우리의 삶 속에 함께 하시며 축복하신 은혜를 허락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시편 118편 24절 말씀에 보면요, 시편 기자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실까요? 시편 118편 24절 말씀 앞을 보시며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날은 여호와께서 정하신 것이라. 이날에 우리가 즐거워하고 기뻐하리로다. 아멘. 무슨 말씀입니까? 주일은 사람이 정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정하신 날이라는 거예요. 따라서 우리는 우리들의 마음이 이 주일날 온전히 하나님께 있어야 하고 또 하나님이 기뻐하신 일에 우리의 마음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런 마음으로 우리가 주일을 보낼 때 그 주일은 거룩한 주일이 될 것이며 하나님 영광 받으시며 우리를 축복하시는 은혜의 자리가 될 줄로 믿습니다. 바라기는 다시 한번 우리가 보내는 주일을 돌아보시며 하나님 기뻐하시는 거룩한 주일로 보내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안식일을 거룩하게 보내시는 복된 주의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